어, 왜 우산 안 쓰고 계세요?
<laughs> 비가 금방 왔었는데 끊겼던데 또.
<laughs> 아, 예쁘다.
예.
어, 건강했어. 진짜 잘 키우셨다. 심지어 그 사진에 없는 신엽도 지금 펼쳐지고 있어. 손등 못 키우겠어. 찔렸었어?
엄청 많이.
개노답.
블랙 로즈 특이해.
귀여워. 근데 알로카시아 너무 어려워서 안 키워.
아, 진짜?
응.
완.
고민하기 싫어.
하긴 이런 기회가.
그니까.
제가 오늘 화원까지는 진짜 잘 참았는데 옆에 있는 다육농원 들어가 버렸다가 이렇게 레트로 화분 노다지를 발견했어요. 그래서 또 참지 못하고 화분을 결국 몇 개 사왔는데 한번 어떤 것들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오늘 산 것 중에 제일 큰 화분이 이 화분인데 진짜 너무 특이하고 예쁘지 않나요? 제가 진짜 다양한 종류의 화분들 다 좋아하는데 뭔가 수제 토분도 디자인이 진짜 다양하지만 이렇게 진짜로 투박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은 수제 토분에서 잘 안 다루잖아요. 그래서 다육농원 같은데 구경하다가 꼭 이렇게 숨은 보석들을 발견하면은 데려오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독특하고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된 화분도 가져왔어요. 이 화분은 여기가 한쪽이 평평하니까 이런 벽이나 선반 같은 데다가 딱 붙이고 흘러내리는 식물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긴 것도 하나 가져왔어요. 그리고 이거는 길쭉한 형태의 사각 유약분인데 이렇게 길쭉한 화분인데 이런 사각 형태인 것도 독특하고 이 유약분 특유의 색감도 너무 예뻐서 얘도 하나 샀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화분은 이런데 스크래치가 있어가지고 사장님께서 판매할 수 없다고 그냥 덤으로 하나 주신 건데 여기 이렇게 그림이 딱 그 다육농원 특유의 다정한 감성 있잖아요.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얘도 예쁘게 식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렇게 오늘 다육농원에서 득템한 화분들인데 이런 애들이 심지어 되게 저렴하게 데려왔어요. 큰 것도 칠천 원이고 얘네도 사, 오천 원 막 이랬던 것 같아요. 얘는 그냥 주신 거고. 그래가지고 진짜 여러분도 저처럼 이런 그냥 투박한 느낌의 화분도 좋아하신다면은 길 가다 보면 은근히 다육농원이 도처에 많이 있어요. 그런 다육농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한번 들어가서 구경하다 보면은 이런 뜻밖의 노다지를 발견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추천드려요. 그리고 오늘 당근마켓으로 데려온 친구가 이 친구예요. 이 친구 이름은 에피프레넘 피나텀 바리에가타라는 친구예요. 바리에가타가 무늬가 들어갔다는 뜻이거든요. 제가 무늬 식물을 되게 좋아해요. 그 이유가 이렇게 이 판장 한 장이 다 다른 무늬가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 돌돌 말려있는 신엽이 펼쳐지기 전까지 어떤 무늬가 나올지 모른다는 게 너무 재밌어서 좋아하는데, 이 에피바리가 은근히 마음에 쏙 드는 매물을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. 지금 인터넷에서도 저렴하게 쉽게 구매할 수 있기는 한데 보통 사이즈가 딱 요 정도 자란 애들이 매물이 많거든요. 근데 저는 한 이 정도로 큰 친구를 구하고 싶었어요. 근데 또 큰 친구가 있다고 해도 무늬가 이렇게 잘 나온 친구들이 많이 없어요. 그리고 인터넷으로 사면은 개체가 랜덤으로 올 수도 있으니까 무늬를 확인할 수 없다는 단점도 있고 해서 이런 무늬 식물들은 대부분 중고나라나 당근마켓에서 개체를 찾는 편이거든요. 근데 딱 제가 원하던 이 정도로 큰 사이즈의 에피바리가 당근마켓에 칠천 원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즉흥으로 가가지고 거래를 했어요. 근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제가 키우고 있는 식물들 중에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에서 데려온 친구들도 꽤 있어요. 그런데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에서 사는 걸 추천드리는 식물도 있고, 종류에 따라서 화원이나 뭐 온라인 쇼핑몰 같은 곳이 훨씬 괜찮은 식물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당근마켓에서 식물 구매할 때 제 나름대로의 기준을 설명을 드리자면은, 먼저 검색해서 시세를 인터넷이랑 꼭 비교를 해보세요. 인터넷 최저가랑 시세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당근마켓이 더 저렴하면은 당근마켓을 추천할 수 있겠죠? 이 오레우스 같은 경우도 저는 당근마켓에서 구입한 식물이에요. 지금은 이 오레우스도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제가 구입할 당시만 해도 인터넷 최저가가 한 이만 원 이상이었거든요. 그런데 당근마켓에 칠천 원에 올라와 있길래 사가지고 지금까지 잘 키우고 있어요.
그런데 당근마켓 가격이랑 인터넷 최저가랑 비교했을 때 더 저렴하다고 해서 거기에 충동적으로 혹하면 안 되는 게, 이 덩굴식물 같은 경우에는 화원에서 사온 친구들은 되게 여러 촉이 심어져 있어요. 이 슈가바인 지금 보면은 대충만 봐도 여섯, 일곱 촉 이상이 심겨져 있거든요. 얘는 제가 화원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이런 슈가바인 같은 게 만약에 당근마켓에 천 원, 이천 원에 올라와 있다 해도 그게 싼 게 아니에요. 왜냐면은 지금 이 여섯, 일곱 촉 심긴 거를 제가 화원에서 삼천오백 원 주고 데려왔거든요. 근데 당근마켓에 뭐 한 촉짜리 천 원, 뭐 두 촉짜리 이천 원 이렇게 올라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식물의 컨디션도 꼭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. 그 가격 대비 이 컨디션이 살만한 가격의 개체인가, 이거를 비교를 해보셔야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내가 가드닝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좀 큰 개체를 데려오는 걸 추천드려요. 내가 이 필레아 페페가 키우고 싶은데 당근마켓에 이만한 애가 싸게 올라왔다 그런다고 덥석 구입하면은 위험하거든요. 나는 아, 얘 조그만 거 사가지고 내가 빨리 크게 멋지게 키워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런 유묘들은 관리하기가 더 어려워요. 그리고 되게 천천히 자라요. 번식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라면. 그래서 가드닝의 즐거움을 좀 덜 느낄 수도 있고 빨리 자라라고 물 막 주다가 과습으로 보내버릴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가드닝 초보라면은 어느 정도 큰 개체로 시작하는 게 훨씬 쉬워요. 빨리빨리 자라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, 저도 이 필레아 페페를 가드닝 초보 시절에 데려왔던 친구여서 일부러 좀 큰 개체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마음에 드는 개체가 올라왔을 때 데려온 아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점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고가의 식물이라면은 내가 진짜 꼭 키우고 싶은 식물인지 신중하게 고민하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저는 이 필로덴드론 플로리다 뷰티가 제가 가장 키우고 싶은 식물이었어요. 제 이상형의 식물이라고 말하고 다닐 정도로. 근데 얘가 작년까지만 해도 가격이 너무 비쌌어요. 그래가지고 가격이 떨어지는 추세였기 때문에 계속 기다렸어요. 제가 살 수 있는 가격이 될 때까지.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살만한 가격에 매물이 올라왔을 때 한 번 더 고민을 했어요. 많이 떨어진 상태지만 그래도 내가 키우고 있는 다른 식물들에 비해서는 여전히 고가였기 때문에 고민을 했는데, 아, 진짜 더 이상 못 기다리겠는 거예요. 더 떨어질 때까지. 그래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는데 진짜 후회가 없어요. 비싸게 주고 샀지만 내가 너무 키우고 싶었던 식물이었기 때문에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예뻐하면서 잘 키우고 있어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식물을 사기 전에 내 집에 더 이상 이 식물을 예쁘게 놓을 자리가 더 있는지, 그리고 내가 최근에 식물에 너무 많은 돈을 쓰진 않았는지 돌아보시고 식쇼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아무리 내가 지금 당장 이 식물이 너무 키우고 싶고, 아, 실물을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못 참겠다는 마음이 들어도 우리가 그냥 식물을 쟁여놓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의 생명을 책임지고 키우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현명한 식쇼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걔가 마요이. 걔가 그거 내가 파종한 거 하려나.
아, 그 세 글자?
응.